오늘도 뭘 샀습니다. Unboxing을 해보겠어요. 아, 잘 들립니까? 아, 아. 제가 보니까 말을 좀 크게 해도 잘 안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자, 오늘도 새로운 카메라입니다. 뭐냐면 에이치 포예요. 에이치 포가 안 적혀있네요. 어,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열어보죠. 음, 다른 것들이랑 크게 다를 게 없고 조금 더 큽니다. 박스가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박스가 보증서 있고, 음, 이건 구성이 똑같은 것 같아. 보이죠? 음, 이게 뭘까요? 확실히 이게 좀 비싼 거라서 그런지 좀 다릅니다. 어, 그냥 이건 근데 무슨 굉장한 봉투에다 넣어놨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데. 넘기고 여기 본체겠네요. 근데 뭔가 좀 포장 재질도 좀 다르네요, 다른 것들이랑. 자, 여기 있습니다. 좀 좋아 보이나요? 음, 음, 확실히 좀 고급집니다. 그죠? 저기 이렇게 돌리는 거 다이얼도 있고요. 다이얼이 굉장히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있습니다. 다이얼이. 그리고 여기 jog, jog, 조이스틱도 있어요. 조이스틱 뭐냐면 이렇게 초점 거리를, 초점 거리가 아니라 초점이 맞는 영역을 이렇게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걸로 조정해서. 또 다이얼이 있죠. 다이얼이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는 거야. 확실히 어, 조금 전문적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겠습니다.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 되면 전문가용 카메라라고 볼 수 있겠죠. 실제로 이건 상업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어, 모델이고, 아무튼 음, 확실히 음, 비닐에 원래 담겨왔는데 조금 더 그럴듯한 거에 담겨왔네요. 요거는 아마 배터리겠죠. 배터리는 역시 어, 에프더블유 백입니다. 백. 큰 거. 음, 이렇게 구멍이 크죠. 안 들어가. 음. 자, 이렇게 됐고, 어, 확실히 이게 그립감이 어, 좀 두터워졌습니다. 이거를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카메라들이랑 좀 비교를 해봅시다. 자, 이게 에이치 투죠. 제가 굉장히 오래 쓴 카메라인데 어, 요거에 비하면 확실히 두꺼워요. 굉장히 두껍습니다. 확실히 두껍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오래 썼기 때문에 이게 그립감이 상당히 익숙해져 있어요. 근데 에이치 일을 썼을 때는 요거보다 좀 그립감이 약했습니다. 좀 작아서. 그래서 약간 불편했어요. 근데 요거는 훨씬 커졌습니다. 훨씬 커지고 이렇게 굴곡도 굉장히 심하죠. 굴곡 심해서 이렇게 어, 잡고 쓰기에는 어, 적응을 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, 가볍게 들고 다니는 서브용 카메라인데 어, 이거랑 비교를 해볼까요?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. 확실히 크기가 크죠. 그리고 뭐 이것도 음, 당시에는 어, 요거랑 같은 급의 카메라였기 때문에 뭐 버튼은 거의 비슷합니다. 배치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건 다 있어요. 다만 뭐 성능이 음, 이게 이천십사 년에 출시한 모델이고 이게 이천이십일 년, 그러니까 대략 칠 년 정도 차이가 나죠. 그만큼 조금 더 좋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. 그리고 음, 메모리 카드가 이거는 씨에프 익스프레스 카드를 지원을 합니다. 그리고 물론 어, 에스디 카드도 쓸 수 있죠. 한번 열어보죠. 항상 여는 게 좀 옛날이랑 다르네요. 어떻게 열으라는 거야?
오픈을 하면, 어, 이거 뭐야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려고. 두 개 들어가죠. 두 개 들어가는데 보면 모양이 다릅니다. 어. 하나는 씨에프 Express 카드, 굉장히 빠른 거, 거기에 들어가게끔 해놨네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개 다 넣을 수 있어요. 두 구멍에 다 넣을 수 있는데 씨에프 Express 카드는 여기밖에 못 넣게 되어 있습니다. 보면 들어갈 수 있겠죠? 음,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유에이치에스 투를 지원하기 때문에 좀 고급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럼 두 개를 넣으면, 어, 왜 두 개가 있느냐 하면 뭐, 뭐 용량이 더 추가되는 것도 있겠지만 여기 안에서 내부에서 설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뭐 예를 들면 이쪽에 저장하는 걸 똑같이 이쪽에도 저장하라 라고 할 수도 있고, 라우 파일은 여기다 저장하고 제이피지 파일은 여기다 저장하라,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그게 무슨 의미냐면, 어, 예를 들면 그냥 우리가 취미로 사진을 찍을 때는 이 에스디카드가 카드가 날아가도 사실 상관이 크게 없어요. 뭐, 뭐 기분은 나쁘겠지만, 어, 뭐 사진 오늘 찍은 거 다 날렸네 이 정도지만, 내가 만약에 어디 돈을 받고 결혼식장에 가서 사진을 찍어주는데 카드가 날아갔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저장하고 여기도 똑같이 저장해서 하나가 날아가더라도 하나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, 뭐 위약금을 물지 않아도 된다. 피해 보상해야죠. 남의 결혼식 가가지고 사진 다 날려먹었으면 피해 보상해야 되는데, 그런 상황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슬롯이 두 개가 필요하다. 이 슬롯 두 개를 준 것만 봐도 이거는, 어, 어떻게 보면 전문가용 카메라다. 상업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카메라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이제 처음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두텁다는 점, 뭐 옛날 디에스엘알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제가 디에스엘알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거랑 뭐 비교를 해봐도 괜찮겠습니다. 느낌은 상당히 두껍고 음, 괜찮아요. 그리고 확실히 뭔가 좀 밴드도 좀 그럴듯한 걸 갖다 줬죠. 에이치 포라고 돼 있어. 이거 보면 이거 싸구려잖아요. 보면 음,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? 이거는 한 오천 원 정도 된다면 이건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종류의 것이 왔네요. 그리고 음, 또 한번 열어보죠. 렌즈를 마운트를 해봅시다. 자, 열어보면 저는 안 보이는데 여기 지금 이미지 센서가 크게 풀 프레임 센서 보일 겁니다. 굉장히 크죠. 자, 원래는 이 뚜껑을 까놨을 때 말을 하면 안 돼. 말을 하면 여기 침이 튀어서 여기 들어가면 이거 닦아야 됩니다. 말을 하면 안 되는데, 그래서 제가 이거 이쪽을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지금. 어, 다음부터는 마스크를 쓰고 촬영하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렌즈 깠어. 자, 이렇게 해서 바람을 좀 불어주고요.
어, 마운트가 됐습니다. 자, 이게 물론 뭐 좋은 렌즈는 아닙니다. 번들 렌즈고, 어, 이사, 이팔칠공, 이팔칠공 렌즈 번들, 구 번들이죠. 지금은 이팔육공으로 번들이 바뀌었는데, 어, 새로운 번들은 좀 조그매서 모양이 안 납니다. 물론 조그만 게 편한 것도 있겠지만요. 이렇게 좀 그럴듯한 모형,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큰 게 조금 더 나을 때가 있죠. 예를 들면, 어, 그런 게 있습니다. 어, 만약에 내가 기자다 이거예요. 뭐 어느 쪽에다 사진 찍으러 갔는데 카메라 조그만 거 들고 있으면 이쪽 쳐다보진 않아요. 근데 뭐 엄청나게 크고 좋은 카메라 들고 있으면 그쪽 딱 쳐다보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현장을 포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죠. 예를 들면 내가 레이싱 모델을 찍으러 갔다. 어, 카메라 조그만 거, 폰 같은 거, 폰 똑딱이 들고 있으면 아무도 안 쳐다봅니다. 근데 큰 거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다가 뭐야, 세로 그립 해가지고 이렇게 쫙쫙 찍고 있으면 어, 이런, 이런 식으로 찍겠죠. 그러면 좀 많이 쳐다봐 줍니다, 이쪽을. 그래서 좀 카메라 크면 좋은 점이 있다. 물론 가지고 다닐 때는, 내가 그냥 평소에 놀러 다닐 때는 이 정도만 들고 다녀도 충분하고요. 사실은, 어, 폰으로 찍어도 충분하다. 왜냐면 지금 이 동영상도 폰, 폰으로 찍고 있거든요. 지금 이게 아이폰입니다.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. 뭐, 편의성으로서는 저게 제일 좋고, 그 다음 그래도 내가 좀 좋은 사진 건지고 싶다, 이 정도 쓰면 되고, 어, 내가 좀 그럴듯하게 본격적으로 사진 찍겠다, 이 정도 들어줘야 되고, 어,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카메라를 쓰는 목적이 있겠지만, 어, 뭐 꼭 이걸 써야 좋은 사진을 건질 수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쓰는 거죠. 예를 들면 내가 이 사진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데 카메라를 뭐 조그만 거 들고 다니면 좀 그렇잖아요. 어느 정도 내 생계를 위한 투자다, 그런 식으로 두는 걸 수도 있고, 뭐 취미 생활로서도 많이 씁니다. 왜냐면 이게 뭐 꽤나 좋은 그 전문가들도 쓰는 카메라이기도 하지만 뭐 굉장히 끝판왕급이다 그럴 수는 없거든요. 사실은, 어, 카메라 전체를 놓고 보면 중급기 정도입니다. 중간, 딱 중간 정도 포지션이에요. 이거보다 조-, 좋은 것들이 한참 많습니다. 요 위에 에이치 요 시리즈 중에서도 에이치알이라든지 고화소용, 에이치에스 이건 영상용이죠. 또 있고, 뭐 그보다 더 좋은 거 에이 원 또 있고, 에이 나인, 에이 나인은 굉장히 빠른 뭐 스포츠 카메라, 운동 경기를 찍는다든지 아니면 기자들이 쓰는 거, 기자들 순간 포착을 잘해야 되잖아요. 어?
정도 있고, 요거는 사실은 그 중에서는 가장 기본형인, 가장, 어, 가장 초급형인 그런 카메라다. 하지만 뭐 취미로 쓰기에는 어느 정도 약간 오버스펙이기도 하고, 어, 사실은 어떤 상업이나 어떤 그런 직업적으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찍기에도 사실은 충분하다. 이 정도의 느낌 되겠습니다. 사실 이거는 지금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아마 켜지진 않을 건데 한번 켜볼까? 어, 켜지네요. 아, 켜집니다. 켜졌어. 뭐야, 이미 누가 세팅을 해놓은, 해놓은 것 같네요. 뭔 상황이지? 렌즈가 물려있어서 그런가? 이미 누가 세팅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아마 이거를 판매자가 한번 까봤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소니 공식 홈페이지에서 산 게 아닙니다. 다른 그 어떤 용산에 있는 업자한테 산 건데 그 업자가 이걸 한번 까봤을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처음에 우리가 켰을 때 그 초기 화면이랑 좀 다르네요. 그죠? 그러면 뭐 방법이 있죠? 재설정을 하면 됩니다. 메뉴. 오, 뭔가 좀, 어, 메뉴가 확실히 어, 옛날이랑 달라졌습니다. 어, 달라요. 확실히. 음, 뭐가 좀 확실히 많죠. 음, 확실히 아무리 내려도 안 내려가. 나 지금 초기화 시키려는데. 어, 뭐가 많습니다. 얼굴, 에이프, 얼굴, 눈 우선. 얼굴, 눈 인식. 어, 확실히 이런 것들을 다 활용을 하려면 상당히 좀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. 사실 저는 이런 것들을 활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원래 찍던 대로 찍지. 스마트폰 등록 뭐 이런 것도 있네요. 이게 초기화가 없어? 봐. 언어를 누가 한국어로 미리 해놓은 거야 지금. 날짜는 안 해놨네. 뭐 이게 원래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초기화가 있으니까 그냥 초기화를 해버립시다.
잠깐만, 이 초기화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 생각해보면 이게 그 펌웨어가 업데이트가 돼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보류하죠. 펌웨어가 업데이트를, 이 업자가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해놓고 그 다음에 팔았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보류합시다. 펌웨어 업데이트 내가 들어가서 하려면 굉장히 귀찮거든. 아, 일단 뭐 이 정도 하고요. 그래서 음, 뭐 제가 처음으로 보는 느낌으로서는 어, 그나마 이제 좀 카메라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, 어, 꽤나 무겁다. 좀 들고 다니려면 이제 각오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. 어, 좀 고생할 각오를 해라. 이 정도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뭐 이쯤 하도록 하죠. 이상입니다.